안녕하세요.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동구 방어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 막힘없는 바다 조망으로 앞에는 해양공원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구십오 제곱미터 오십팔 점 구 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사백오십 제곱미터 약 백삼십육 평입니다. 이 상가주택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건물이고요. 현재 지하 일 층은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 지상 일 층은 커피숍, 이, 삼, 사 층은 각 층당 한 가구씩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다 쪽 반대편인 건물 출입구가 있는 도로 방향의 건물 전면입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상가주택의 장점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노란색 삼선이 지하층입니다. 눈에 보이는 벽돌 조적을 철거하면 도로 앞 지상층이 되는 거죠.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용도는 창고지만 매수 후 충분히 활용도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옥상에서 본 전망입니다. 주택은 아파트 평수 약 삼십 평형 정도의 면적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지하 창고를 제외하고 보증금 합계 금액 이천오백만 원, 월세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은 칠억 구천입니다. 최초 금액보다 많이 내린 급매 가격으로 건물 관련 내용은 설명란에 자세하게 기재되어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위성사진으로 본 건물 위치입니다. 해양공원에서 시작되는 약 오백 미터의 꽃바위 바닷소리 둘레길입니다. 건물의 위치는 현대중공업 해양사업부 입구에 위치해 있고 인기가 많은 바다 조망으로 항상 공실은 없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다 영구 조망 상가주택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건물 관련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